바세린이 건조한 피부에 그렇게 좋다고 하던데 한번 발라볼까나? 넌 어떻게 생각하니, 친구? 난 바세린보다 훨씬 더 좋은 거 알아냈지. 뭔데? 오늘 지인언니 영상에서 직접 봐. 친구 좋다는 게 뭐야? 안 돼. 기집애. 알려줘. No. 너 like 눌러. 싫어. Dislike 누를 거야. 나. 안녕하세요, 지인언니예요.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 학부모 친구들을 만났어요. 만났더니 오, 아줌마 유튜브 오, 잘 보고 있어요. 오, 연예인이야. 막 이렇게 놀리는 거예요. 원래 아줌마들은 이러고 놀아요. 근데 그 중에 한 동생이 언니 나 진짜 피부가 극건조 피부인데요. 근데 언니가 천연오일이 보습과 이 속건조에 굉장히 좋다고 해서 저도 한번 발라봤는데 어 근데 저는 자꾸 트러블이 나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슬펐어요. 이 좋은 걸 못 바르다니. 하긴 내가 한 음식이 맛있다고 남들도 다 맛있으면 이 세상 식당들은 다 떼돈 벌겠죠? 천연오일이 아무리 저에게 좋아도 누군가에겐 안 맞을 수 있다는 것. 네, 저도 압니다. 근데 그 동생이 본인도 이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일은 안 맞지만 자기도 이 건조함과 보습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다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알려주는데 그러면 내 영상에 좀 출연을 해서 어, 네가 한 방법을 좀 알려달라 그랬더니 부끄러워서 그건 안 된다고 극구 거절을 해서 그래서 제가 대신 배워왔어요. 그리고 또 그 관련해서 열심히 조사를 했고요. 근데 그 친구 얘기가 한 일주일만 해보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낄 거라고 했는데 그 말이 거짓말이었어요. 진짜 진짜 딱 한 번 사용으로 이 분명한 효과를 알겠더라고요. 진짜 좋은 거 또 하나 알아냈어. 아니 이러다 진짜 화장품 회사들 다 문 닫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오일이 잘 맞지 않으시는 분들 중 이 극강 보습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정말 정말 꿀팁, 진짜 진짜 꿀팁을 준비했어요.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얼만데? 얼마면 돼? 비싸요? 약국에서 한 천 원 할라나? 이천 원인가? 오늘 제가 소개할 아이는요, 바로 예, 글리세린입니다. 자, 많이들 들어는 보셨죠?
많이 들어봤는데요. 근데 뭐에 좋은지 어디에 좋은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 글리세린은요, 여러분이 쓰고 있는 화장품, 비누, 헤어 제품의 거의 주성분이라고 봐야 해요. 왜냐하면 얘가 이 제품 속에서 보습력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화장품에 글리세린이 들어있지 않다면 피부에 발라도 촉촉함이나 보습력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겠죠. 평소 우리는 굉장히 다양한 원료를 혼합을 해서 만든 이 화장품 완제품만 사용을 하고 있고, 화장품 제조에 사용되고 있는 원재료는 아무리 좋다고 해도 따로 시중에서 구입하기가 거의 힘들죠. 아이러니하게도 이 보습 원료의 가장 기본인 이 글리세린은요, 약국에서, 저는 그냥 이 오일 파는 슈퍼에서 아주 쉽게 구입을 했어요. 제 거는 아우라카시아, 보통 제가 쓰고 있는 오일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저는 요거 오 불 구십구 전, 한 칠천 원 정도 줬어요. 좀 비싸게 줬죠? 백 퍼센트 식물성 글리세린입니다. 특히 고가의 화장품들도 이 전성분을 살펴보잖아요. 가장 기본이 되는 보습 성분은요, 언제나 예, 바로 글리세린이에요. 글리세린은 식물성 천연 글리세린하고요, 또 석유로 만든 합성 글리세린 두 종류로 나뉩니다. 쓰이는 용도가 완전히 달라요. 자, 오늘 우리는 당연히 피부에 사용되는 식물성 글리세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이 구입을 하기 위해서는요, 약국에 가셔서 식물성 글리세린을 구입하시면 돼요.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안전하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글리세린은요, 우리 몸에도 존재하는 아주 자연적인 성분이기 때문에 큰 해가 없는 아주 안전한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일단 글리세린의 가장 큰 특색은요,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빨아들이는 강한 흡습력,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수분의 증발을 막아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공기 중에 수분하고 또 우리 피부 조직 중에 표피 밑에 진피 있죠? 그 진피에서 생성되는 수분을 끌어당겨서 이 피부 표면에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성분이 있죠? 그래요. 바로 히알루론산, 그리고 바로 예, 글리세린이에요. 재미있는 화장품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여러분, 수분크림하고 보습크림하고 어떻게 다른지 아시나요? 이 수분크림은 주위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함습성, 그 함습성 성분이 많은 제품. 외부로부터 수분을 끌어와서 이 피부에 남도록 도와주는 것이 주된 역할이에요. 자, 그렇다면 보습크림. 이 보습크림은요, 기본적인 수분 성분 외에요, 수분을 지키는 역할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보습크림의 주요 성분은요, 천연오일 성분이 많아요. 피부에 오래 머물 수 있도록 수분 증발을 막고 또 피부결을 부드럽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유분 부족인 건성 피부에는요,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막 형성을 해줘요. 그래서 이 수분크림은 주로 습도가 높아서 주위에서 끌어당길 수분이 많은 여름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보습크림은 수분크림 외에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공기가 건조한 겨울에 많이 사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외부 수분을 당겨주는 글리세린과 히알루론산을요, 이 건조한 겨울에 보습 크림과 함께 사용을 한다면 엄청난 시너지가 나오겠죠. 자, 일단 글리세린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하나가 있어요. 사용해야 할 부위가 젖어 있어야 해요. 이 보습 원료를 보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수분을 외부로부터 끌어당기는 humectant제하고요, 수분의 증발을 막는 emollient제로 구분이 돼요. 바로 아까 얘기했던 보습과 수분크림이 대표적인 예예요. 글리세린은 수분을 끌어당기는 humectant제이기 때문에 물이 있는 상태여야지 그 효과가 제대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스폰지 같은 거예요. 스폰지는 물을 많이 머금을 수 있는 능력은 있죠. 하지만 물이 없는 스폰지 자체는 별 의미가 없죠. 글리세린은 꼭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해야 한다는 것만 잊지 마시고요. 이제부터 글리세린으로 할 수 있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천연 보습 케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일 간편하고 쉬운 글리세린 보습법은요, 토너, 바로 이 스킨에 함께 섞어서 쓰는 방법이에요. 세안을 하고 토너를 바를 때 화장솜으로 닦아내거나 또 손에 이렇게 직접 덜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죠. 자, 두 방법 다 사용할 때 글리세린을 한두 방울 섞어서 평소처럼 사용을 하시면 돼요. 에이, 뭐 이 정도로 뭐 딱히 차이가 있겠나 싶으시겠지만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실제로 써보잖아요. 그러면 보습력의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이 글리세린은 점성이 굉장히 찐득찐득해요. 그래서 구입한 용기에서 바로 소량을 덜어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주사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한두 방울을 사용을 했어요. 오, 나 진짜 건조해. 진짜 정말 심한 악건성이야 하시는 분들은 사용하고 계시는 에센스나 크림에 섞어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평소 사용하던 에센스나 크림에요, 이 글리세린 한두 방울을 섞어서 사용하면 그러면 돼요. 그럼 피부에 남아있는 수분감이 그냥 발랐을 때랑은 확실히 달라요. 겨울철 특히 입술이 건조해서 쩍쩍 갈라지는 분들, 특히 이 틴트하고 립스틱 사용이요, 입술을 엄청 건조하게 만드는데요. 이때 물을 입술에 조금 묻혀준 다음에 그리고 글리세린을 살짝 발라주세요. 한 오 분 정도 뒤에요, 입술 각질이 불어나면 말끔하게 닦아내주면 정말 뽀송뽀송 자기 입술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헤어에 사용하는 글리세린 활용법인데요. 헤어 에센스 대신 이 젖은 머리에 글리세린을 발라서 헤어 에센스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머리를 감고 물기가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동전 하나 크기 정도의 양을 손바닥에 덜고요, 막 비벼서 헤어 끝에 넓게 발라주세요. 머리가 좀 많이 말랐다 싶으면 글리세린 자체에 물을 살짝 섞어서 발라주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머리를 감고 젖은 머리 상태에서 원래 사용하는 헤어 오일과 글리세린을 함께 사용해봤어요. 아, 지금 제 이 헤어 상태가 글리세린을 바른 헤어 상태예요. 드라이를 따로 하거나 무슨 아이언을 한 게 아니고 그냥 말린 상태예요. 근데 크게 부시시하지 않죠? 자, 이렇게 좀 차분한 느낌이 생깁니다. 젖은 머리에 한다는 것 외에요, 평소 쓰시던 오일 에센스와 사용 방법은 같아요. 보통 헤어 에센스는 오일이나 실리콘 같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지성인 분들한테는 조금만 발라도 약간 떡진 느낌이 들고 안 감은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글리세린은 오직 수분만을 머물게 하기 때문에요. 아주 조금만 사용을 해도 머릿결에 수분을 채워줘서 아주 하늘하늘한 머릿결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또 헤어팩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머리카락이 너무 건조해서 수분감 외에 유분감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처럼 젖은 머리에 글리세린 바르시고 그 위에 평소 바르는 헤어 에센스도 바르시면 돼요. 저처럼 섞어 바르셔도 되고요. 너무 기름지지 않으면서 이 수분감은 충만한 그런 헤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거 사용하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손, 발, 특히 건조하신 분들 많으시죠? 손은 핸드크림을 그때그때 발라서 어쩌지 되겠지만 이 발 뒤꿈치 쩍쩍 갈라지는 분들 다 정말 이거저거 좋다는 거 다 해봐도 근데 나는 별론 것 같고 그런 분들 진짜 이 방법 강추입니다. 강추. 저도 몸 자체가 굉장히 드라이한 편이라 특히 발 뒤꿈치가 굉장히 항상 갈라져 있고 꼭 할머니 발처럼 쪼글쪼글했어요. 자, 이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손이요. 손에 물을 묻히시고 그리고 글리세린을 골고루 바른 다음에 장갑을 끼고 자면 되는데요. 이때 이 공기가 안 통하는 위생 장갑은 저는 별로예요. 비추고요. 저는 손 전용 장갑을 따로 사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그냥 면 양말 있죠? 그냥 수면 양말 같은 거, 그거를 그냥 손에 끼고 하루를 주무세요. 발에 사용할 때도 똑같습니다. 수분이 약간 있는 상태에서 글리세린을 충분히 바르고요. 수면 양말 같은 걸 신고 그리고 주무신 다음에 아침에 양말 벗으면 정말 뽀송뽀송한 김치를 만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이 발에 바르는 풋크림을 더 발라주면 더 좋고요. 참고로 이 발 뒤꿈치가 건조하거나 갈라지는 사람들은 아무리 집이어도요, 맨발로 지내지 마시고 평소에 꼭 양말이나 아니면 슬리퍼를 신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혹시요 이 코 속이 자꾸 마르고 건조해지는 분들 계시죠? 그럼 이 코 안을요 물로 살짝 닦아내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요 이 글리세린 한 방울을 면봉에 묻혀서 코 속에 이렇게 발라보세요. 건조한 코 속이요 진짜 촉촉해져요. 어, 원래 이 바세린을 코 안에다 바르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바세린은 좀 꾸덕꾸덕 하잖아요. 근데 이건 점성이 진한 그냥 액체여서 코 속에 바르기에도 별로 부담이 없어요. 자, 이렇게 보습의 짱짱인 글리세린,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나는 너무 건조해. 그러니까 보습에 좋으니까 좀 많이 발라볼래. 다 보습에 좋다고 너무 많은 양을 바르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체내에 있는 나의 수분까지 끌어당겨서 오히려 피부 건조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건성 피부라고 절대 무조건 많이 사용하는 건 자제하셔야 돼요. 하지만 또 글리세린은 식품이나 화장품의 주성분으로 사용되는 만큼 거의 문제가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섞을 때 농도만 잘 지켜주면 정말 안전하지만 효과는 크게 볼 수 있는 착한 애예요. 저는요, 얼굴에 이걸 처음 사용하기 전에 먼저 샤워를 하고 처음 사용을 해봤어요. 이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로션에 글리세린 소량을 섞어서 처음으로 사용을 해봤는데 와, 바르고 나서 진짜 그 수분감은 정말 말로 형용할 수가 없어요. 진짜 천연오일 저리 가라요. 나는 왜 얘를 인제 알았냐고요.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이지. 이 글리세린은 구입하실 때 식물성 글리세린을 구입하시면 돼요. 그리고 반드시 한두 방울 소량 사용, 또 사용 부위에 물을 적게 한 후 사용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돈을 들이지 않으면서 효과는 엄청 좋은 것들이 세상에 이렇게 많더라고요. 자, 혹시 오일이 부담스럽거나 트러블은 있는데 이 극건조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 글리세린 사용 정말 강추합니다. 부작용 보고가 거의 없는 성분이에요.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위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에겐 여러분의 구독과 라이크가 도움이 된다는 사실 눌러주실 거죠?